세아가 좀 쎄하더라고. 아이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거를 참는 표정도 아니야. 그냥 남 얘기하듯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 다른 여자들은 막 아이 얘기할 때 우리 애기는 진짜 정말, 정말 이뻐요. 막 이러면서 이게 막 눈, 뭐 말을 못해. 우느라 말을 못해요. 막 휴지 막 뽑아가지고 막 울고 막 울다 말하고 막 그러는데 근데 진짜 그 세아는 눈물 한 방울도 안 흘려. 이 참는 모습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세아는 아이 생각하면 눈물이 안 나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약간 냉혈인간? 앞에 여자분들이 너무 질질 짜서 비교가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자기 새끼 얘기하면서 울면은 나도 내 새끼 얘기할 때 나도 모르게 그 공감대 형성이라 그러죠. 나도 내 새끼 얘기할 때 눈물이 나게 돼 있어요. 다른 사람들 자기 아들, 딸 얘기하면서 울고 우는데 세아는 그거를 봤으면서도 자기 자식 얘기하면서도 울지를 않아요. 그거 보면서 대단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종규가 제일 궁금했던 거, 그 양육은 왜 안 하는지, 그거에서 이제 종규가 물어봤잖아요. 아이를 안 키우는 이유가 재산 분할을 제대로 안 해줬대. 재산 분할을 안 해줬대요. 돈을 많이 안 줬다 이거지. 그러니까 돈을 많이 안 주니까 애 키우는 게 부담이 됐대. 그래서 그냥 내가 양육비를 줄 테니까 남편한테 키우라고 했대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돈을 내가 많이 못 받아서 애 키우는 게 부담이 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애 키우라고 돈을 보내주는 것도 어쨌든 돈이 나가는 거잖아. 그러면 그것도 돈적으로 부담이 되는 거잖아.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데리고 와서 거기서 돈을 달라고 해서 키우면 되는 거잖아. 똑같은 상황인 거잖아, 어차피. 그러면 이거나 저거나 똑같은 상황이야. 내가 줘서 거기서 키우든 거기에서 내가 받아서 내가 키우든 상황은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렇잖아. 그냥 재산 분할을 핑계로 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신이 애 키우고 그 양육비를 그냥 받으면 되는 건데 그거는 그냥 아이 키우는데 그 소비되는 육체적, 정신적 그 노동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겪는 게 싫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만의 시간. 아이한테 쏟아야 되는 시간들이 많이 소비가 될 거 아니에요. 나의 그러면 생활이 없어지잖아. 그게 싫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돈으로 때우려는 그런 모습이 너무 보였다. 저한테는. 그냥 돈 줄 테니까 그냥 너가 다 해. 너가 아이는 그냥 떠맡아서 키워. 근데 이런 거? 이렇게 말하면 제가 너무 세아님을 욕하는 것 같지만 저는 그냥 그렇게 보였어요.